그냥 그냥 살게만 해다오.
안녕하세요, 용갈입니다. 아, 아, 오랜만에 외부로 나와봤는데요. 여기는 어, 경의선 공유지라고 알려져 있고요. 어, 늘장이라고 혹시 기억하시나 모르겠는데, 어, 마포구에서 어, 한번 좀 인증을 받고 어, 계속해서 늘 장이 열린다는 곳으로 알려져 있던 곳이죠. 어, 근데 지금은 어, 경의선 공유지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고요. 주로 커먼즈라는 이야기를 어, 했던 친구들끼리 모여서 어, 경의선 공유지 시민행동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 공간을 점유하고 함께 시민들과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어, 공론을 했던 곳입니다. 에, 오늘이 아마 경의선 공유지 마지막 날이라고 저도 들었고요. 어, 그래서 한번 찾아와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일요일이나 토요일 날 이 연남 연출파크 제일 마지막 쪽에 있어가지고 어, 직접 와서 길도 걸어보고 어, 그리고 어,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지금은 어, 더 이상 그런 활동이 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. 그래서 아마 어, 이런 도시 내에서 자유로운 시민들이 어떤 공유할 수 있는 어떤 자리, 그리고 이야기들, 그리고 물건들, 이런 거를 어떻게 나누고 쓰고 어, 함께 할까, 이런 게 좀 지금의 좀 답답한 자본주의의 새로운 대안이 되지 않을까를 좀 고민했었습니다. 어, 지금은 곧 없어지게 되지만 그 추억들과 함께 했던 분들을 저녁에 많이 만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서울이라는 도시 아니면 대도시가 좀 더 사람들의 자율적인 어, 저항과 이야기와 그리고 어, 어려운 사람들 또 소수자에 대한 어떤